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5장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25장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39페이지입니다. 원래는 25장 전체를 봐야 하는데 25장 6절에서 9절까지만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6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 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아멘. 지금 이 시간은 비느하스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러분들 가운데 궁금증이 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궁금해합니다. 왜 비느하스라는 이 사람은 사람을 굉장히 잔인하게 죽였는데 하나님께서 칭찬하실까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비느하스는 사실 단순한 분노 조절 장애 살인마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본문은 단순히 두 남녀가 사랑을 하다가 하나님이 화나신 때에 불행하게 걸려서 죽었다는 그런 단순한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 때에 하나님 앞에 범죄한 내용이 25장 전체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잘못은 무엇입니까? 물론 가장 크게는 우상숭배와 음행의 문제가 있습니다. 십계명에 나 외 다른 신들에게는 절하지 말라라는 이 명령을 이스라엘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음행의 범죄와 또 우상숭배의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2절에 보시면 그 여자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또 이스라엘이 또 바알브올을 섬겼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섬겼다는 표현은 원문을 보시면 완전히 꽁꽁 묶였다는 뜻입니다. 그냥 단순히 가서 그냥 그들의 제사를 구경했던 차원과는 다르게 그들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듯이 섬기고 완전히 의식적으로 꽁꽁 묶여 있다고 히브리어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의 성경 저자인 모세가 볼 때 이스라엘 백성과 또 1절에 나오는 모압 여인들은 완전히 다른 존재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표현할 때는 그 백성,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 표현하는 반면에 바알 브올과 그 모압 여인들을 표현할 때는 그 여인들, 그 여인들의 신, 모압 여인들 이런 식으로 완전히 전혀 다른 존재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하나님이 볼 때는 이 둘은 전혀 다른 별개의 존재인데 이들이 한데 뒤섞여서 그 바알 브올을 섬기고 있는 죄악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바알은 히브리어로 신이라는 뜻이고 그러니까 보통의 그냥 신들을, 유일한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보통의 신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브올은 브올 지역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알 브올은 브올 지역에 있는 바알이라는 신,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숭배와 음행의 범죄를 저질렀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인과 이 남자의 신분을 또 살펴보고 또 오늘 범죄가 일어난 이 장소를 생각을 해본다면 이 사건이 얼마나 큰 사건인지 우리는 그 의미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신분과 장소를 살펴본다면 비느하스가 한 행동은 그냥 무계획한 살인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는 거룩한 행동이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은 어떻게 명령을 하셨냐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죽이고 매달으라는 그 명령을 이스라엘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죽은 남자의 정체는 오늘 25장 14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죽은 남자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그 우두머리들, 그러니까 지도자들을 죽이고 매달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비느하스는 철저히 따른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조직적인 음행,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이 음행을 스스로 앞장서서 했기 때문에, 또 우상숭배를 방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지도자들을 죽이고 매달으라는 이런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의 신분도 오늘 본문의 기록 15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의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그러니까 이 여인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의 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단순한 두 남녀 사이의 로맨스가 아니라 사실은 무엇입니까? 미디안의 전략적인 접근으로 이스라엘을 종교적으로부터 타락시키기 위한 한 가지 계략이었습니다. 이 계략은 어디에서 출발했을까요? 25장 1절에는 모압의 음행이 기록되어 있고 사실 이 뒷부분에는 미디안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모압과 미디안은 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민수기 24장까지 살펴보면서 발람의 이야기에서 등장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모압과 미디안의 연합 행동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는 사건이 계속해서 등장했습니다. 또 계시록과 민수기 31장 16절에서는 이 사건을 가리켜서 발람의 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저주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제 민수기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뭔가 이 이후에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스라엘을 악화시키기 위해 음행이라는 전략적 방향을 튼 것으로 모압과 미디안의 연합군의 행동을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남녀의 신분을 먼저 살펴보았고 이제 이 사건이 일어난 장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장소는 어디인가 하면 오늘 본문에 6절을 살펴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회막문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금방 지나치기 쉽지만 사실 구약 성경에서 레위기를 살펴보면 회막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더불어 말씀하시는 만남의 장소이기 때문에 굉장히 거룩함이 요구됩니다. 저희가 새벽기도 나올 때는 바쁘면 안 씻고 나오시는 분들이 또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구약시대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회막에 제사장이 봉사할 때 물로 씻지 않으면 죽임을 당한다는 굉장히 두려운 구절이 레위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를 먹으면 죽는다. 속죄하기 전에는 회막에 있지도 못한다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장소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 겁니까? 이방 여인이 이곳에 등장한 것입니다. 비느하스는 사실 제사장 가문의 사람입니다. 제사장 가문의 레위인들에게는 어떤 의무가 있냐면 회막의 불법 침입을 막을 의무가 있습니다. 민수기 3장 10절과 38절을 보시면 오늘 본문도 회막 앞이라고 나와 있는데 회막 앞 해돋는 곳은 굉장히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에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라는 명령이 두 번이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허가되지 않은 외부인을 죽이는 것은 거룩한 것을 수호하기 위한 제사장들의 당연한 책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학자들이 주장하기를 이방인을 만나려면 이스라엘은 사실은 진 밖에서 만나고 그리고 이제 들어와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남자가 이 여인을, 미디안 여인을 데려온 것은 무엇이냐면 장막 근처까지 이방 여인을 데려온 것은 사실은 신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기를 거룩을 훼손한 행위이고 하나님의 영역을 욕보인 행위라고까지 이렇게 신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어떤 겁니까? 저희 교회를 예로 들어보면 중직, 저희는 아직 장로님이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중직이 없으니까 그냥 저를 예로 들겠습니다. 제가 불륜을 저지르는데 예입니다. 예. 신천지 간부랑 불륜을 저지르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만난 게 아니고 불륜 장소를 찾다가 우리가 사람 눈에 안 띄는 곳에 가자 이러고 어디로 가냐면 예배당으로 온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 사건이 얼마나 끔찍한 사건인지 이해가 가십니까?
마지막 결정적으로 비느하스의 행동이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행동이었던 이유는 비느하스의 행동이 결국은 속죄의 행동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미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전염병이 일어나고 있는데 비느하스의 이 행동으로 인해서 전염병이 멈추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스라엘은 이미 우상숭배로 인한 그런 죽음을, 큰 죽음과 아픔을 경험을 했습니다. 출애굽 때 금송아지 사건 때 자신의 민족을 스스로 베어내는 또 사건을 겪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비슷한데 한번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 때문에 이스라엘은 배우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거룩을 지켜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래서 비느하스의 이 행동이 하나님의 진노를 그치게 해서 더 많은 죽음을 사실은 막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느하스의 행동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했던 것이라고, 그리고 그 질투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속죄했다고 말을 합니다. 비느하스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거룩한 영역이 훼손되고 하나님의 명령이 훼손되자 하나님의 열심이 그 안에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비느하스를 가리켜 진정한 이스라엘의 표본이라고 말을 합니다. 비느하스 말고도 제사장이 있었겠죠. 근데 어떤 제사장이 또 있었을까요? 형식적으로 그냥 제사만 드리는 제사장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나머지도 제사장이고 한데 이 사람들은 뭡니까? 그냥 회중 가운데 앉아서 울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은 미디안 여인을 데려왔는데 저 장소는 외부인을 또 데려오면 안 되는 장소고, 저분은 또 누굽니까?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냥 눈치만 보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근데 비느하스는 어떻습니까? 참된 제사장, 그러니까 신학자들의 표현으로는 말씀을 현실화시켜야 하는 제사장으로서의 책무를 다했던 겁니다. 말씀을 의인화시켜서 삶으로 보여서 나타냈던 것이죠. 불타는 마음으로 신학자들은 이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 말씀의 화신이 되었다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을 들고 질투하는 마음으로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이죠. 대단한 제사장 아닙니까? 하지만 목회자만 제사장일까요, 여러분? 성경은 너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라고 모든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가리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또 강조하는 것은 스스로 잘라내기를 하나님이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냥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을 죽일 수도 있을 텐데 너희가 각자가 칼을 들고 스스로 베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금송아지 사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죄악의 싹을 우리는 베어내야 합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 타인이 아니라 신앙의 적용은 자기 자신을 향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안에 무엇이 신앙의 거룩의 영역을 침범하는지를 끊임없이 살펴야 합니다. 나의 취미가 거룩의 영역을 침범하고 있습니까? 골프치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골프치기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예배의 영역이 훼손되고 침범되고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잘라내야 합니다. 잘라낼 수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여러분, 우리가 형식적인 제사장이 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비느하스가 그랬듯이 말씀의 화신으로 말씀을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제사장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들, 인생의 평안함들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 칼을 들고 그것을 힘들더라도 아프더라도 잘라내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을 삶으로 보일 수 있는 거룩한 제사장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비느하스처럼 말씀의 화신으로 살아가는 오늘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라고 하나님이 부족한 나를 불러주신 주님, 하지만 우리 삶의 모습을 주님 우리가 살펴볼 때 우리는 형식만 가득한 가짜 제사장이 아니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가진 나에게도 복음의 빛을 받은 나도 그저 머리로만 아는 말씀이 아니라 주님, 이 말씀이 가슴 가운데 불타오르게 하시고 창을 꽂는 것이, 칼을 뽑아 잘라내는 것이, 죄악의 싹을 잘라내는 것이 다른 이들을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결단하며 각자가 스스로의 삶에서, 내 삶에서 죄악의 씨앗들을, 거룩을 훼손하는 것들을 하나님 내가 결단하며 잘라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죽은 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불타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도 가져서 우리 삶에 옳지 못한 행동들, 또 거룩을 깨버리는 행동들을 잘라내기 원합니다. 하나님, 비느하스처럼 참된 말씀을 가진 자로, 하나님의 열심과 질투를 가진 자로 오늘 하루도 당당하게 살아가도록, 거룩을 지키며 하나님의 거룩을 수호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또 오늘 살아가면서 마주치는 이 거룩이 훼손될 위험이 우리 앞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그 유혹을 우리가 이기게 하여 주시고 당당한 주님의 자녀로 승리하며 또 지혜를 주사 참된 제사장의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도록, 거룩한 나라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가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